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억 원 이하의 벌금인데 이자로만 오십육억 벌었다는데 나라도 하겠다 이거.
나 저도 하겠는데요?
예, 예. 많게는 십칠 퍼센트까지 이자를 때렸어요. 그러니까 뭐죠? 이자놀이, 돈놀이.
네.
사채업한 거죠. 그게 금융감독원의 감독을 빡세게 받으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작게 찢어놓은 거예요.
네. 아.
근데 이게 프랜차이즈가 그 정도로 지원해줘야 될 칠백구십억이나 우리 세금이 들어간 곳에서 왜 이런, 이런 짓을 하냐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좀 해줘요.
사건을 안 맡기셔도 알림 설정이라도 해달라고.
네, 건은 뭐 아니 사건을 맡겨야 돼. 네.
변호사님, 이번에 명륜진사갈비 좋아하시나요?
네. 네. 저는 거기 딱 한 번 가보고 다시는 가지 않습니다. <laughs> 예.
사채업을 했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예전에 이미 문제가 한번 이슈가 됐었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완, 조사가 어느 정도 끝나서 이제 검찰에 송치가 됐다. 근데 여기 명륜진사갈비가 이전에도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한번 문제가 됐어요.
네.
갈비를 갈비라고 하는데 삼십 퍼센트만 돼지갈비를 쓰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 뭐, 뭐 어디 다른 살, 전지 뭐 이런 거 다 섞어가지고 그걸로 식품위생법 위반으로 또 처벌받았어요.
아. 네.
그러니까 여기 문제가 많은데요.
아.
혹시 명륜진사갈비를 가고 계신 분들은 제가 괜찮은 갈비집을 추천해 드릴게요. 한 두 군데를.
어, 어디 가요?
저희 뭐 협찬 받은 거 아니고 당연히 아직 협찬을 안 해줘요.
네.
당연히.
<laughs> 그렇죠,
예. 에스에프씨 그룹, 신화푸드그룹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유명한 프랜차이즈 그 업체예요.
네. 네. 네.
근데 약간 식당이 좀 고급화되어 있는 천지연 갈비라고 있어요. 천지연 갈비 맛있습니다.
오.
예.
오.
두 번째, 인천 사시는 분들은 함흥관, 네, 함흥관 갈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름이 아. 오.
함흥냉면도 맛있어요, 거기가.
아, 그 막 냉면도 맛있어.
예. 근데 거기 그건 회냉면은 맛없어요. 제, 제 말 들으세요. 회냉면 <laughs> 비추. 예. 이게 다 잘라내면 안 됩니다.
네.
<laughs> 근데 이번에는 더 큰 일을 벌였어요. 사채업한 거죠.
음, 사채업한 거죠?
예. 예. 무, 무등록 사채업한 거죠. 예, 여러분 사실관계 다 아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케이디비 산업은행인가요? 우리 세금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공적 자금인 거예요.
네.
그게 프랜차이즈 사업 명목으로 돈을 빌려와가지고 그 돈을 어디다 썼냐면 가맹본부로 돈을 빌려와서 각각의 자신들의 지인들, 가족들의 명, 명의로 되어 있는 대부업체를 설립해서 칠백 몇십억을 다 오십 몇억 미, 미만으로 다 쪼개게 해서 점주들한테 돈을 빌려준 거예요.
네.
점주들한테 왜 돈을 빌려주냐? 매장들이 대부분 다 커요.
네, 그죠.
크게 매장을 하거든요.
그죠.
주차장도 크게 하고 그게 컨셉이에요.
네.
보통 그 매장을 열려면 아무리 적어도 그 정도 규모면 십억 들어간단 말이에요. 돈이 부족하잖아요, 사람들이.
네.
내가 십억을 뭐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어, 부족하시죠? 제가 오억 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분들 중에 신용이 괜찮아서 내가 은행에서 끌어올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은행에서 뭐 건물 사는 것도 아닌데 그 식당 연다고 누가 오억씩 십억씩 빌려줍니까?
그렇죠.
안 빌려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빌려드릴게요 하면서 딱 빌려주면서 국책은행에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이자 해, 해와놓고는 많게는 십칠 퍼센트까지 이자를 때렸어요.
어.
적게 십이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뭐죠? 이자놀이, 돈놀이.
네.
사채업한 거죠.
그럼 그 돈 빌려준 은행에서는 몰랐나요, 이거를?
빌릴 때는 내가 운영자금, 시설자금 이런 걸로 쓸 거라고 그런 서류를 다 갖춰서 냈을 거예요.
예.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런데 왜 몰랐냐?
네.
은행은 돈 빌려줄 때까지, 나갈 때까지만 그거를 이제 심사한 거지, 그 이후에 그게 제도가 미비했던 거예요.
아. 네. 아.
그렇게 운영자금, 시설자금으로 쓴다고 해놓고는 이런 식으로 돈놀이, 사채업 해버리면 별도로 처벌하는 규정을 두거나 아니면 돈을 회수시킨다, 뭐 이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었던 거죠.
네.
그에 대한 관리 감독도 결국에는 소홀히 하거나 뭐 하는 규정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법을 개정을 안 하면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발생할 수 있어요.
근데요?
아니, 프랜차이즈 가맹사업에다가 왜 국책은행에서 돈을 칠백구십억이나 빌려줘야 되는지 나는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국민의 어떤 그 여러 가지 민생 그런 것도 아니고, 물론 이제 뭐 은행에서 대출 뭐 여러 가지 상품을 만들어서 빌려줄 수는 있죠. 근데 이게 프랜차이즈가 그 정도로 지원해줘야 될 칠백구십억이나 우리 세금 들어간 데라니까 여기는. 그러니까 일반 시중은행에서 빌려왔으면 내가 말을 안 하겠어요.
네.
우리 세금이 들어간 곳에서 왜 이런, 이런 짓을 하냐는 거죠.
뭐야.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이 부분을 법률을 개정해야 돼요.
대부업은 별도의 사실 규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대부업을 하, 하고자 하면 등록을 해야죠. 대부업 등록.
어.
대부업 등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번에 이제 처벌받는 게 결국에는 대부업 등록 안 했다고 처벌받는 게 다잖아요, 지금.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억 원 이하의 벌금인데 이자로만 오십육억 벌었다는데 나라도 하겠다 이거.
나 저도 하겠는데요?
예, 예. 열한 배 남는 장사죠 지금. 그리고 오억을 최대로 때리겠어요?
어.
안 때려요. 예.
어.
이거 그리고 구속도 안 당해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안 당해요.
아, 진짜요?
예.
와.
솜방망이 처벌만 결국에는 받게 되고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네.
뭐 일종의 운영자금인가요?
이런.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일종의 운영자금인가요?
회사, 회사의 수익을 안 냈으니까.
예. 그 주장을 할 거예요.
아.
백 퍼센트. 예. 재판 가서 그 주장 백 퍼센트 할 겁니다. 일종의 운영자금 아니야.
오. 네.
예? 이거 뭐, 뭐 점주들이 우리가 규모가 커서 개업을 못 하는데, 어?
네. 네.
시설을 그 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그 시설을 할 수 있게끔 우리 시설자금, 운영자금을 쓴 거 아니냐, 이 주장 백 퍼센트 합니다.
어, 근데 그것도 일리가 있는데요?
있을 것 같죠.
네. <laughs> 아.
이걸 이제 검사가 깨야 되는 거예요. 이 논리를 검사가 깨야 되는 거예요. 예.
아. 그게 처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아, 어, 엄청 크게 처벌해야 돼요, 이거. 이게 십 년 이하의 징역이잖아요.
네.
만약에 그냥 뭐 집행유예로 봐준다거나 또 이렇게 하잖아요.
네.
아, 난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시설자금, 운영자금 쓰겠다고 돈 빌려왔잖아요. 근데 개점하려고 하는 점주들한테 돈 없으니까 그거 이용해서 십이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이자 때려가지고 이자놀이 하는 그게 정상적입니까, 그게?
네. 아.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이거 아니더라도 돈 잘 벌잖아요.
그쵸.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지금?
<laughs> 잘 벌시잖아요. 어, 열두 개 아까 업체를 나눴다고 하셨잖아요.
음.
뭐 그렇게 나눠도 문제는 없나요?
그걸 그렇게 나눈 이유가 대부업체 자산 규모가 오십억이 넘어가고 뭐 이제 빌려준 금액이 또 얼마 이상 이렇게 되면 그게 금융감독원의 감독을 빡세게 받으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작게 찢어 놓은 거예요 각자의 대부업체들은 대부업법 위반이 아니지만 누가 대부업법 위반이다?
네. 네. 아.
가맹본부 헤드가.
아.
헤드는 등록을 안 했잖아요.
네.
자기가 돈 빌려와서 이거를 그 대부업체들에 다 찢어서 돌렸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걸로밖에 처벌 안 되는 거군요.
네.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이게 어쨌든 되게 잘못된 건데.
예.
그러면 은행에서 책임을 지나요? 아니면 뭐.
아니요. 이제 저도 그 산업은행의 대출 약관이나 뭐 규정, 법률은 거기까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지만 다른 용도로 쓴 걸로서 회수가 된다면 회수를 시켜버려야 돼, 이거.
네.
쫄딱 망해버리게.
아.
갑자기 칠백육십 몇 억 회수 들어오면 이거 어떻게 줘요? 형사처벌보다 거기가 실효성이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산업은행에서는 그 규정을 검토해서 이거 회수시킬 방안을 고민해야 돼요.
네. 아, 만약 회수받아서 명륜진사갈비가 망하면.
부분이. 음. 아, 그것도 문제네. 그러니까 그, 그러면 결국엔 피해는 선의 점주들한테 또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나쁜 짓을 해도 크게 해야 돼.
네. <laughs> 네.
크게 하면, 크게 하면 이게 건드릴 수가 없다니까요, 이게.
그렇죠.
이 회사가 이렇게까지 해서 돈을 벌었다는 게 참 정말로 실망스럽고, 원래 저는 한 번 가고 안 갔지만 더 갈 이유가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이거 이렇게 해도 가시는 분들은 가더라고요.
네. 그게 왜 갔지? 아니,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 두 개.
<laughs> 그죠?
내가 그 이제 관계가 하나도 없는데, 그 천지연 갈비하고 저기 인천에는 하문관, 이거, 여기 괜찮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뉴스나 이런 거 관심 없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아, 진짜. 네.